한시의 이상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열린다. 한시, 기초, 학습, 한문교사 홍인표 선생님과 함께 배우는 한시, 기초, 학습, 이상하고 아름다운 한시의 세계가 열린다.
한시란 무엇인가? 한시는 한문을 뜻하는 한나라 한자, 운율이 있는 글을 뜻하는 시시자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이루어진 정형시입니다. 바로 일정한 형식과 규칙에 맞추어 한문으로 지은 시를 말합니다. 한시의 특징은 우리나라의 예시조나 영어의 소네트처럼 글자 수가 엄격하게 정해져서 쓰이는 정형시입니다. 인생과 자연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함축적인 내용으로 담아서 음악적인 음률로 노래하는 글입니다. 한시에서 하나의 구을 이루는 하나하나의 글자를 언이라고 합니다. 한시에서 하나의 줄이 되는 한 토막 구절을 구라고 합니다. 한시의 형식상 종류를 나눌 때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한시에서 한 줄이 다섯 글자로 이루어진 시를 오언시라고 합니다. 하나의 구가 다섯 글자로 된 한시입니다. 하나의 구가 일곱 글자로 된 한시를 칠언시라고 합니다. 한시 전체가 네 줄, 즉 네 개의 구절로 이루어진 한시를 절구라고 부릅니다. 한시에서는 여덟 줄, 즉 여덟 개의 구절로 이루어진 한시를 율시라고 부릅니다. 한시는 전체 구절이 네 개인가 여덟 개인가에 따라 절구와 율시로 나눠집니다.
그럼 한시는 결국 네 가지 형태가 있는 거네. 한 줄의 글자는 다섯 개이고 전체는 네 줄, 즉 사구로 된 한시는 오언 절구. 한 줄의 글자는 일곱 개이고 전체는 여덟 줄, 즉 사구로 된 한시는 칠언 절구. 한 줄의 글자는 다섯 개이고 전체는 여덟 줄, 즉 팔구로 된 한시는 오언 율시. 한 줄의 글자는 일곱 개이고 전체는 여덟 줄, 즉 팔구로 된 한시는 칠언 율시.
네 줄로 이루어진 한시, 즉 오언절구와 칠언절구의 경우 시상의 전개 방식이 일반적으로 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기승전결의 시상전개 방식이라고 합니다. 기자는 일으킬 기이고, 승자는 이을승이고, 전자는 구르다 돌다 전이고, 결자는 맺을 결입니다. 그래서 사구로 된 한시에서 첫째 구를 기구라 하고, 둘째 구를 승구라 부르고, 셋째 구를 전구라 하고, 넷째 구를 결구라 부릅니다. 이러한 시상 전개 방식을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한글로 된 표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만만, 차별 그만, 배려 평등, 사랑 충만. 이 표에서 첫째 구에서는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불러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으킬 기자를 써서 기구입니다. 둘째 구에서는 첫째 구의 생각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을 승자를 써서 승구입니다. 셋째 구에서는 표현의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르다 돌다란 뜻을 써서 전구입니다. 시상의 전환이 생기는 것입니다. 넷째 구에서는 지금까지 말하고자 한 것을 총괄해서 마무리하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맺을 결자를 써서 결구입니다. 한시의 운율적인 요소로 압운법이란 것이 있습니다. 누를 앞자에 운율 운자로 운을 놓는다, 배치한다는 뜻입니다. 압운은 한시에서 특정한 구의 끝자리를 운모가 같은 글자로 맞추는 것을 말합니다. 한자의 발음은 성모와 운모로 이루어집니다. 성모는 우리말의 초성에 해당하고 운모는 우리말의 중성과 종성에 해당합니다. 강이라는 발음이 있으면 여기서 기역 발음이 성모가 되고 중성인 아와 종성인 이응을 합쳐서 운모라 합니다. 앞에서 본 표어를 다시 읽어봅시다. 내가 만만, 차별 그만, 배려 평등, 사랑 충만. 지금 구절마다 끝자리에 같은 음이 반복되어서 쓰이고 있죠. 운을 놓는다는 압운은 한자 음의 끝소리를 같게 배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압운을 하면 끝자리에 같은 운율의 발음소리가 반복되어 음악적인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영어로는 라임이라고도 하죠. 라임은 모든 시나 노래에 많이 사용되는 음악적인 운율 배치로서 노래나 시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압운된 글자를 운자라고 합니다. 이 운자는 대체로 짝수구의 끝자리에 다는데 첫째 구의 끝자리에도 달 수 있습니다. 한시의 표현 방법으로 대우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대우법은 한시에서 나란히 이어지는 두 구가 내용상으로나 어법상으로 서로 짝을 이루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한시 두 구절이 있습니다. 천구 일월명, 지후 초목생, 하늘 천 높을고 해일 달월 밝을명, 땅지 두터울 후 풀초 나무 목 날생. 하늘이 높으니 해와 달이 밝고 땅이 두터우니 풀과 나무가 나는도다. 이 두 구절에서 나란히 이어지는 천과지 고와 후, 일월과 초목, 명과 생이 내용상 서로 짝이 되고 있습니다. 하늘이 땅이 높다 두텁다, 해와 달 풀과 나무, 밝다 나타 같은 성분의 단어가 같은 자리에서 서로 짝을 이루고 있죠. 이러한 표현 방법을 대우법 또는 대구법이라고도 합니다.
지금까지 한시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한시, 이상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열립니다. 한시, 기초, 학습.